성결법전이라고 불리는 레위기 십칠 장 이후의 말씀을 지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배당 안에서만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예배당 밖에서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한 가르침을 하나님이 주신다 그러셨습니다. 우리가 예배당 밖에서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곳은 단지 예배당 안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발등상이기 때문에 온 세상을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로 인식하고 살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 받은 그 거룩한 능력을 세상에 나아가 발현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십칠 장 이후의 말씀 가운데 오늘 특별히 레위기 십구 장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이 수백 개가 넘는 율법을 지키기가 어려워서 예수님께 나와 율법을 좀 한두 마디로 요약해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예수님이 신명기 육 장에 나오는 하나님 사랑, 그리고 오늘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나오는 이웃 사랑으로 그 모든 율법의 정신을 요약해 주셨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정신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사실 굉장히 막연합니다. 왜냐하면은 내 이웃이 누구인가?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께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질문하는 사람이 있었죠. 그 다음에 이웃을 사랑한다고 할 때 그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란 말인가에 대한 거는 굉장히 막연하기 때문에 오늘 레위기 십구 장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고 할 때 그 이웃이 누구인지 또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는 그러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를 닮게 돼 있죠. 부모가 꼭 억지로 어떠한 것을 가르치지 않아도 부모가 하는 태도나 말버릇을 보고 그대로 부모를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라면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다른 신을 닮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적당한 삶이 아닙니다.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하나님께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해야 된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거룩함을 상실할 수도 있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문제가 되는 것은 이 거룩하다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종교적인 관념을 생각할 때 성경이 말하는 개념과 우리가 생각하는 관념이 굉장히 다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하다고 할 때 어떠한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제가 그 우리말 국어사전을 찾아봤더니 거룩하다라는 말에 대해서 성스럽고 위대하다라고 정의합니다. 위대한 건 알겠는데 또 성스러운 것은 뭐냐? 성스럽다는 말을 찾아봤더니 거룩하고 고결하여 엄숙하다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룩한 거는 성스러운 거고 성스러운 거는 거룩한 거고 일종의 동어반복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거룩하다고 할 때에는 어떤 사람이 신령해 보이고 말씀을 많이 읽을 것 같고 기도를 많이 할 것 같고 그런 것을 떠올리지만 사실 성경이 말하는 거룩한 개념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거룩함의 개념은 사실 굉장히 단순한 뜻인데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은 거룩한 사람. 또한 이 일반 탁자가 세속적으로 쓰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 속한 물건이기 때문에 성물, 그리고 이 집도 일반 건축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집으로서의 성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사람들은 많은 시간이 흐르면서 예배당 성전 안에서의 거룩한 예배만으로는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화려한 제사를 드렸고 수많은 제물을 드렸지만 결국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에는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우리가 그토록 열심히 제사 드리고 예배 드렸는데 왜 하나님께 버림받았을까? 라는 고민을 한 끝에 많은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이 생각한 것은 거룩한 개념을 잘못 알고 있었고 거룩한 삶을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었구나라는 깨달음을 얻게 된 것이었어요. 성전 안에서 아무리 예배를 잘 드리고 기도를 많이 했지만 성전 밖에 예배당 밖에 나아가 이웃과의 삶이 정의롭고 공정하지 않을 때 그것은 예배당 안에서의 그 사람의 모습과 예배당 밖의 삶의 모습이 굉장히 괴리된 이중적인 삶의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교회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은 굉장히 쉬운 일이에요. 기도할 때 눈 감고 설교할 때 눈 뜨고 듣는 척하고 이러면 거룩해 보입니다. 하지만 예배당 밖에 나갔을 때 그 사람이 이웃에게 대하는 태도라든가 소위 나보다 사회적인 지위가 낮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 장애인들, 어르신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은 그 사람이 거룩한지 거룩한지 않은지 이러한 사회적인 차원에 대해서 거룩함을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기 일 장에서 십육 장까지는 일반화시켜 말하면 종교적인 차원에 대한 거룩함을 말한다면 십칠 장 이후에서는 사회적인 차원에서의 거룩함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히브리 대학의 크놀이라고 하는 구약학자는 침묵의 성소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이 드린 제사는 지금 우리가 하는 이러한 예배와는 굉장히 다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목회자가 설교를 하지만 구약 시대의 제사는 제사장이 설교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성소 성전 안에서는 침묵만이 있었습니다. 성소와 성전 안에서는 무엇을 했습니까? 제물을 잡아다가 도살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 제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학자들이 생각했던 것은 단지 종교적인 행위만으로는 세상에 나아가 거룩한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사회적인 차원에서의 거룩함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 레위기 십구 장의 가르침인데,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배당 밖을 떠나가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모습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초반부를 보시면은 십계명이 나오고 있어요. 삼 절을 보시면 부모를 경외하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거룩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 절을 보시면 우상을 만들지 않는 것, 오 절을 보면은 제물을 드리는 것, 십일 절은 도둑질 금지, 십이 절은 거짓 증언하지 마는 것, 십오 절 삼십오 절 거짓 증거 금지, 십육 절 살인하지 말아라, 이십 절 간음 금지, 그 다음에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이웃의 소유에 손을 대는 것, 이 도둑질 하지 말 것을 거룩한 삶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레위기 십구 장의 성결법전의 가르침은 단지 십계명을 지키는 것만으로 우리가 세상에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굉장히 중요한데 구 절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농사 지을 때 논과 밭에 모퉁이까지 다 밭을 그 소작물을 거두지 말라는 것이에요. 모퉁이는 남겨놓아서 길 가던 나그네들이 배고플 때 먹을 수 있도록 하는 일이 거룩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은 귀먹은 사람을 저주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라는 것입니다. 장애인을 무시하지 말고 장애인을 보호하고 사랑하라는 것이죠. 삼십삼 절을 보면은 거류민을 내가 낳은 자처럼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우리나라에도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있지만 그들을 무시하지 말고 그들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레위기 십구 장은 굉장히 중요한 이유를 말하는데, 왜냐하면 너희도 이집트에서는 그들과 같은 이방인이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레위기 십구 장을 보시면 너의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해라, 이방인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는데, 이것은 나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너와 같은 상황에 있는 것처럼 그를 사랑하는 것이에요. 내가 과거에 이방인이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현재 이방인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이 거룩함의 개념은 굉장히 추상적이고 사변적이고 어떤 우리 머릿속에서 이루어지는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이방인, 나그네, 장애인, 힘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 먹을 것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죠. 또 우리가 읽었지만 머리가 센 사람, 어르신들이 힘이 없다고 경제적인 능력이 없다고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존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레위기 십구 장을 다 읽지 않았지만 레위기 십구 장의 삼십구 절 가운데 열여섯 번이나 나타나는 구절이 무엇이냐면은 나는 여호와다라는 말이에요. 제가 이제 요번에 레위기의 강해 설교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이 우리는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고대의 법을 공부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에는 단지 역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신학자들도 고대 법을 연구하지만 일반 법학자들도 일반 대학에서도 이 성경의 고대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 법의 정신을 따르면은 법은 명확해야 돼요. 모호하면은 사람들에게 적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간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반복이 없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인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러한 나는 여호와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첫 장의 첫 구절에 한 번만 얘기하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레위기 십구 장에 있는 삼십구 절 가운데 두 구절, 세 구절에 걸쳐서 반복되어 나타나는 것이 계속 지루하도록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 반복하고 있는 것이에요. 무슨 뜻이겠습니까? 사람이 제정한 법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너희를 구속하신 하나님이 지으신 법이라는 것입니다. 함부로 여기지 말라는 것이에요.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두려움을 갖는 것입니다. 아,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내가 나보다 힘이 없다고, 배우지 못했다고, 건강하지 못했다고, 그들이 이방인들이라고 그들을 무시하지 않는 것이 거룩한 삶이구나라는 것이에요. 제가 정읍에서 며, 며칠 전에 제 아내와 함께 이제 밥을 먹으려고 그 어느 식당에 전화를 했습니다. 조금 그래서 갔는데 그 전화를 받은 그 식당의 사장님이 막 서비스를 주는 거예요. 거기서 굉장히 좋은 가게인가 보다 했는데 제가 이걸 왜 주냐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제가 너무 친절하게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그 자기가 너무 감동을 받아서 서비스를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전화하길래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무턱대고 반말하고 굉장히 무시당한다는 느낌이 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그 다음 가서 저를 보면 구십 도로 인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것이 야, 오늘날에도 똑같은 사람이고 자유가 있지만 내가 돈을 지불한다는 이유 때문에, 내가 손님에게 돈을 받는다는 이유 때문에 그 사람이 그토록 모멸감을 느낀다면은 이것은 참 오늘날 현대인의 관점에서도 기본적인 예의조차 없는 삶이 아닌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것은 이 거룩한 것이 그렇게 거창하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말하는 이웃이 누구냐? 너희들 주변에 있는 네가 사귀고 싶지 않은 사람들, 반대로 나에게 필요하고 나보다 지위가 높고 그런 사람들은 굳이 우리가 누가 명령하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달라붙게 돼 있죠. 하지만 반대로 어느 누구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이야말로 너에게는 이웃이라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사랑하냐? 너 자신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과거에 개구리가 되기 전에 올챙이 시절을 떠올리면서 그들에게 그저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모습 가운데 너의 과거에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떠올리면서 너의 과거의 모습처럼 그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거룩한 행위라고 하는 것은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을 기, 기본으로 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뛰어넘는다는 것이죠. 밭에 모퉁이를 남겨놓아서 가난한 사람들이 배고플 때 먹게 하는 것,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을 무시 않고 존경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룩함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거룩함은 아주 신비롭고 무거운 개념이 아니죠. 우리 일상생활에서 소소히 지킬 수 있는 것이지만 왜 이토록 이런 것을 우리에게 중요하게 말씀하시는가? 지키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본성상 나보다 가지지 않은 사람, 나보다 배우지 못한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본성을 거슬러 사람들을 사랑하고 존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사귀고 싶지 않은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한지 거룩한지 아닌지 판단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삶도 문제가 되었던 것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었어요. 마가복음 이 장 이하를 보시면은 바리새 서기관들과 예수님은 논쟁을 벌이시는데 지금 조금 거친 말로 하면 예수님은 참 문제가 많은 분이었습니다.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안식일에는 어떠한 일도 하지, 하면 안 됐어요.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은 안식일 금요일 저녁에서 토요일 저녁까지는 엘리베이터도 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호텔에 가면은 유대인들이 타는 엘리베이터는 멈춰 있어요. 외국인들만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 거리 이상을 갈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안식일에 무엇을 하셨는가? 병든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볼 때는 너무나 당연한 일 같지만 당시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위반된다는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비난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금지된 계명을 오히려 지킴으로써 범법자처럼 보이셨지만 율법과 안식일은 율법과 안식일 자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존재한다고 하는 이 거룩함의 진정한 의미를 회복시키고 또한 실천하셨던 것이죠. 만약에 예수님이 그저 회당에서 열심히 성경 공부하시고 기도 많이 하시고 만약에 그런 분이었다면 그저 예수님은 수많은 유대인들 가운데 한 분으로 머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영성은 그러한 문자 안에 있는 율법 정신을 뛰어넘는 그러한 분이었죠. 진정 하나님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일구시고자 했던 것이 바로 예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러한 율법의 요약 자체가 바로 예수님의 정신을 우리에게 요약한다고 했죠. 이러한 성결법전의 정신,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성전과 예배당 안에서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우주 자체를 확대된 성전으로 이해하고 나 자신과 같이 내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 역동적인 거룩함의 정신이 굉장히 잘 나타난 시가 있습니다. 아, 젊어서 요절해서 죽은 천재 시인이 기형도 시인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 우리 동네 목사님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시예요. 제가 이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읍내에서 그를 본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철공소 앞에서 자전거를 세우고 그는 양철 홈통을 반듯하게 펴낸 대장장이의 망치질을 조용히 보고 있었다. 자전거 짐틀 위에는 두껍고 딱딱해 보이는 성경책만한 송판들이 실려 있었다. 교인들은 교회당 꽃밭을 마구 밟고 다녔다. 일주일 전에 목사님은 폐렴으로 둘째 아이를 잃었다. 장마통에 교인들은 반으로 줄었다. 더구나 그는 큰 소리로 기도하거나 손뼉을 치며 찬송하는 법도 없이 교인들은 날마다 수군거렸다. 학생의 소년들과 목사관 뒤터에 푸성귀를 심다가 저녁 예배에 늦은 적도 있었다. 성경이 아니라 생활의 밑줄을 그어야 한다는 그의 말은 집사들 사이에서 맹렬한 분노를 자아냈다. 폐렴으로 아이를 잃자 마을 전체가 은밀히 눈빛을 주고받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다음 주에 그는 우리 마을을 떠나야 된다. 어두운 천막교회 천장에 늘어진 작은 전구처럼 하늘에는 어느덧 하나둘 맑은 별들이 켜지고 대장장이도 주섬주섬 공구를 챙겨들었다. 한참 동안 무엇인가 생각하던 목사님은 그제서야 동네를 향해 천천히 페달을 밟았다. 저녁 공기 속에서 그의 친숙한 얼굴은 어딘지 조금 쓸쓸해 보였다. 이 시골 교회 목사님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설교하면서 설교는 단지 성경책을 많이 읽고 성경의 밑줄을 긋고 그런 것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을 했던 것이죠. 성경이 아니라 생활의 밑줄을 그어야 한다는 말이 교인들에게 분노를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성경의 밑줄조차 긋지 않는 삶을 살면은 삶의 밑줄을 긋는다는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기조차 어렵죠. 거룩한 삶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가끔이라도 하늘을 쳐다보며 하나님이 지으신 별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 감사한 사람이죠. 내가 비록 지금 건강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 생명을 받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 또한 나의 존재 때문에 이 세상이 혼탁해지고 마음 아파하기 때문에 걸어다니는 것을 좋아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본래는 우리도 죄인이었음을 알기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연약한 사람들을 함부로 무시하고 손가락질하며 오히려 이 사람들이 내 격에 떨어지기 때문에 그를 더 격려하고 높일 수 있는 사람. 조금 어수렇게 보이고 부족해 있는 것이 보이지만 언제라도 찾아가서 대화할 수 있는 여백이 있는 사람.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것 같지만 다른 사람에게 먼저 양보할 수 있는 사람. 또 지름길을 알고 있지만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조금 돌아갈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은 거룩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나 혼자 열 걸음을 빨리 걷는 것이 아니라 열 사람이 함께 한 걸음 걸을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을 거룩한 사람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동안 종교적인 사람으로 훈련받기를 원했고 교회에서 양성하는 사람들은 아주 율법적인 사람들을 양성했죠. 그러한 사람이 훌륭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뭐합니까? 예배 열심히 드리고 성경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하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마치 과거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모습으로 우리가 성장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으로 자라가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은 아주 단순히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죄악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신 그 하나님, 낮은 곳에 임하시고 연약한 사람들을 또한 그들을 죄와 고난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닮아서 우리 또한 이 세상에 유익을 끼치고 우리보다 못한 사람들을 존중하며 그들을, 그들의 삶을 격상시킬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아주 구체적인 의미의 거룩한 사람인 것이죠. 거룩하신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루하루의 삶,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연조가 길어지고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의 얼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 비추어지는 그야말로 거룩한 백성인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